어?
자, 그러면 젤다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패러세일을 만들려다가 여기 딱 들어가서 어떤 놈이 딱 나와서 죽었었는데.
뭐야 뭐야, 레이저 포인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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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이 녀석이냐. 어허.
야야야야야야, 오, 야. 일단은 빤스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숨겨진 곳에 사당이 있어요. 여기 미로가 생겼는데 돌아다니면은 사당 있습니다.
이거 미로야?
아니.
자, 바시프의 사당.
사당을 찾은 자여, 나는 자바시프, 여신 하일리아 이름으로 시련을 내리노라.
파괴의 힘. 오, 세나?
과연.
빵! 자.
뭐야. 뭐지? 폭탄?
오, 두 개나 리모컨 폭탄.
폭탄이네. 런켜.
오.
던져. 던져봐. R. 야야야야, 튀어. 튀어.
아, 가포, 기포.
1.
빠오!
오, 야.
오.
아까 그 보스 그냥 한방 컷이겠는데, 이거? 그리고 이게 모양이 동그란 것도 있고 사각형도 있다고 합니다.
터지려나? 오.
오, 야, 이거 껴라.
오.
무슨 데미지가 7이나 차.
아.
버려. 아, 하나 버려.
오씨.
<laughs> 뭘 상자를 터질라고.
<laughs>
왜 안 줘?
어, 뭐야? <laughs>
뭐 하세요?
오케이. 오, 사다리. 새로운,
뭘까? 아, 여기 뭐 그냥 리프트 타고 가서 저기 앞에 저 벽돌 있어.
여기는 뭐야?
저걸 부시는 것 같아. 던지자마자 바로 터트려야 되나?
아하.
야야야야야야야.
아하. 구운 거?
오. 고기를 먹었는데 무슨 <laughs> 알 까는 소리가.
고기를 먹었는데 왜?
여기다가 폭탄을 설치해서 투석기처럼 이렇게 날릴 수 있어.
오.
여기에다. 그리고 던지지 말고 두 개만 해, 두 개.
에이. 아.
가까이 가서.
뭐야? 이럴 때 이렇게.
오씨, 야. 조금만 더 옆에 있었으면 죽을 뻔했다. 이것도 쿨타임이 있습니다. 바로바로 강력한 공격 쓰면 사기겠죠?
오. 이렇게? 좀 빨랐나?
아, 한 번 더 해야 돼. 지금 밑에 안 터트려.
재밌네, 이거.
뭐 할아버지도 나쁜 놈이겠지.
자, 쳤습니다! 담장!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도 날라가야 돼? 아, 왜 못 올라가?
점프 B.
B 아닌데?
아, X, X.
마리오가
아, 마리오랑 헷갈려. 완전 반대야, 키가.
혼선을 또 주기 때문에. 오! 오, 설마!
우와!
오! <laughs> 뭐야? 뭐야?
공놀이를 재밌게 하고 계시네.
뭔데 저거?
보물 주는 거 아닐까? 뭐하니?
던져?
아니, 뭐 올라가서 뭘 보든 해야지. 네가 움직이는 거네, 네가. 네가 저기로 가는 거네, 다 갖고.
발사! 오!
과연?
두 개째?
설마 호박?
설마 두 개째나? 아.
설마 호박? 왜?
<laughs>
야, 저 보호막 있잖아. 근데
재미없네. 터진 소리도 안 나고.
빨리 하시죠. 오케이. 오.
시련을 극복하고 이곳에 도달한 자, 그대야말로 의심할 여지 없는 용사. 여신 하일리아 이름으로 극복의 증표를 내리노라. 자,
아이고. <laughs>
살포시 증표를 먹었습니다.
극복의 증표!
4개째네. 하나만 더 하면 될 것 같아.
이것으로 나의 사명은 다하였으니 여신 하일리아의 가호가 함께하길.
봄바람이 날리. 야, 그럼 한번 보스 뭐야?
쟤를 한번 부숴봅시다. 어디야? 뭐야? 야, 어딨어? 할배 나와. 어? 어?
벌써?
어?
4개째냐? 안녕하세요. 와.
이걸로 이제 제송.
야, 젤다 한지 몇 달째냐? 몇 달 만에 드디어. 시정 좀 어떻게 해봐. 시정고사, 시정고사. 불에 타는 거 아니야? 할아버지 뒤를 좀 아시네. 오! 아니, 저기를 이렇게 돌아가면 되잖아. 오! 야, 씨. 대박 박스. 오, 없으네. 방금 그 순간을 해야 돼. 종이날아 나이키였습니다!
오! 오! 안 돼!
하하하, 내가 왔다. 링크, 자네에게 모든 걸 이야기할 때가.
오. 오, 드디어.
맞습니다.
저길 봐. 네 개의 사당이 교차하는 장소로 찾아오게. 난 거기서 기다리고 있을 테니.
오케이.
알겠나?
저기요. 야, 나 좀 데려가.
네 개의 사당이 교차하는 곳.
로봇 한번 깔끔하게 부셔보고 4개의 사당이 교차하는 곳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쟤냐? 안 죽어.
네, 아니고요. 야, 쟤 포기하자. 쟤는 무적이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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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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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인의 힘을 지닌 왕가의 공주와 퇴마의 검에게 선택받은 기사. 그들은 아주 먼 옛날 유물들과 함께 가논을 봉인해 두었던 것이다. 100년 전의 양국에는 힘의 계승자인 공주와 재능 있는 기사가 있었다. 그래서 우리도 선조들처럼 진을 치고 기다리기로 하였다. 하이랄 내에서 특별히 우수한 능력을 지닌 4명을 뽑아 신수를 조종하는 임무를 맡겼고, 또 공주를 필두로 그들을 영걸이라 이름 붙여 결속을 다졌다. 공주와 5명의 영걸이 모임으로써 재앙을 봉인할 수 있을 터였다. 하지만 교활한 가논은 우리의 상상을 뛰어넘는 방법으로 부활했다. 녀석은 하이랄 성의 지하 깊은 곳에서 나타났다. 그리고 가디언과 사신수를 빼앗아 습격해왔지. 성의 주민들과 신수의 영걸들은 목숨을 잃었고, 선택받은 기사도 공주를 지키기 위해 싸우다 부상을 입고 쓰러져 버렸다. 이리하여 하이랄 왕국은 재앙 가논에 의해 괴멸당한 것이다. 하지만 살아남은 공주는 그럼에도 홀로 가논에게 저항했다.
링크, 뒤를 부탁합니다. 당신만이 마지막 희망, 부디.
공주의 이름은 젤다, 나의 딸이다. 그리고 마지막까지 젤다를 지키던 기사, 그것이 그대이다, 링크. 그날 그대의 운명은 한 번 끝났었다. 하지만 이 대지의 사당으로 옮겨진 후 100년에 걸쳐 비로소 소생하게 된 것이지. 그대가 눈을 뜨고 난 후 몇 번인가 들었을 인도하는 목소리. 그것은 지금도 하이랄 성에서 가논을 억누르고 있는 젤다의 목소리다. 하지만 젤다는 곧 힘을 다하게 될 터. 그때 녀석은 완전히 부활하여 이 나라는 결국 멸망하게 되겠지.
링크여, 나라를 지키지 못한 내가 할 말은 아니지만 그럼에도 부탁하고 싶구나. 가논을 쓰러뜨려 사람들을 그리고 나의 딸을 구해다오. 하지만 아직도 사신수는 가논에게 빼앗긴 상태. 하이랄 성에도 많은 가디언들이 돌아다니고 있지. 지금의 그대가 바로 성으로 향하는 건 버거울 터. 우선 이곳으로부터 동쪽 땅에 있는 마을을 찾도록 해라. 마을의 이름은 카카리코. 그곳에 사는 임파라는 자가 그대가 가야 할 길을 알려줄 것이다. 카카리코 마을의 장소는 시커스톤의 맵에 나타나 있다. 우선 저 쌍둥이 산을 넘어 길을 따라 북쪽으로 향하도록 해라. 자, 약속한 패러세일이다.
드디어 이 사기꾼 할아버지.
패러세일!
자, 이제 거의 지금까지 튜토리얼이라고 볼 수 있죠. 이제 본 스토리가 시작됩니다.
아하.
네, 한글화, 네.
고립된 대지 컴플리트!
이것마저 한글화 안 됐으면 진짜 한국 닌텐도.
이걸로 이 대지의 절벽을 뛰어내릴 수 있을 터.
이제 주시네.
그대에게 전해야 할 말은 이게 끝이다. 그럼 부탁하마, 링크.
바람이 뭐 하세요?
없애고 싶은데 안 없어지네. 임파를 찾아서. 오케이, 없어졌어.
야, 상자 까자, 상자. 상자.
오! 뭐가 있을, 야. 뭐가 있을까?
과연, 오.
병사의 활!
<gasps> 공격력 9 나왔다, 9.
오.
아.
아.
마지막 단계에 올라와 버렸습니다. 업데이트가 시즌2로 돼버려서
죽여.
중간으로 아야 둘 다 오래 걸렸으니까 그렇지.
벌써.
와봐.